열띤 강의, 토론, 대화. 아, 저는 제가 딸을 둘이 키우고 있는데 이 성에 대한 게 되게 호기심이고, 아, 요 중학교 일 학년짜리 애들이 이렇게 이런 생각, 이런 경험을 했는가 하는 의아심, 뭐 궁금하기도 했는데, 저는 뭐 아주 뭐 불안하지도 않고, 요 박사님이 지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경험 그리고 주위 사회 현상들을 가지고 아주 멋진 강의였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우리 김성걸 교수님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그, 자, 그러면 오늘 그 이천십구 년도 일 회 그 사회윤리 그 특강 나시민에서 주최한, 어, 청소년의 이성교제 윤리는 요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장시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요 오늘 그 저 캠페인 하기로 돼 있던 분들은 나와서 이름하고 좀 적어주고 가세요. 명단하고 비교를 해야 되니까.